안녕하세요, 각인입니다. 오늘은 로켓 직구를 통해서 가벼운 게임용 마우스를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잠자리 마우스로 유명하죠. VGN F1 moba 제품하고 4K dongle까지 함께 구매를 해봤습니다. 구매는 2월 22일 새벽에 구매를 했고요. 도착은 어제 2월 25일, 거의 3일 만에 도착을 했어요. 직구 제품 중에서는 빠르게 도착을 한 편이죠. 이렇게 4K dongle까지 들어가 있고요. 생각보다 너무 가볍고 좀 장난감스럽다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 기본 dongle은 제가 알기로는 1K까지만 된다고 알고 있어서 4K 되는 dongle을 같이 구매를 했고요. 일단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깔끔하네요, 패키징이. 저는 블랙과 화이트 버전 중에 화이트 버전으로 구매를 했고요. 제가 G 프로를 사용하면서 무게가 상당히 나가서 손목에 부담이 많이 됐었는데 그것 때문에 가벼운 마우스로 검색을 하게 됐어요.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이 부분이 1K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4K dongle과 교체를 해서 사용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일단 무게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기존 G 프로 버전이 79g 정도 나가는 걸로 무게를 재봤거든요. 근데 요거는 49g으로 제가 페이지에서 확인을 했고, 그립에 감는 스티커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붙이는 이 부분이 두 가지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네요. 브레이킹과 슬라이딩 두 가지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미 붙여져 있어서 나오네요. 그리고 수신기 수납 장소는 이쪽에 있네요. 이 수신기를 여기에 놓고 보호를 하는 거겠죠? 이렇게 소리가 살짝 납니다. 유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소리가 이렇게 안 나야 되는데 이게 들어가면 소리가 살짝 나요. 사용할 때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이건 빼고 사용하는 게 낫겠네요. 겉면도 끈적끈적한 실리콘 패드 형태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손바닥 부분으로. 그립감은 아주 좋습니다. 가볍고 그립감도 좋고. 지프로 79.9, 79.8, 거의 80g입니다. 무거워요. 손목에 부담이 많이 가서 새로 구매한 F1moba 분명히 49g으로 봤는데 58g이네요. 일단 무게로만 봐도 20g이 차이가 나니까 손목 부담은 훨씬 덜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제 4K 동글을 한번 연결해보죠. 인식이 안됩니다. 일단 마우스는 이제 움직입니다. 마우스는 움직이고 소프트웨어를 일단 한번 깔아볼까요? VGN 허브. 오호, 됐다. 를 누른 상태에서 페어링을 연동을 하는 거군요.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세팅은 완료가 됐고요. 가벼우니까 너무 좋아. 가벼워서 너무 좋네요, 진짜. 상당히 가볍다.
근데 감도를 좀 확인하고 올 걸 그랬네요. 새 마우스인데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짧은데?
규칙은 내가 정해.
폭력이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평화가 훨씬 쉽게 찾아올 텐데.
내가 지원하.
안 따라가지는데? 한 단계 높여볼게요.
3, 2, 1.
1000, DPI 1000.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패배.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laughs> 이러니 은퇴를 할 수가 있나.
잠깐만. 살짝 낮네요. 설정에서 조작법 감도를 9%로 해주고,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좀 빨라. 설정에서 감도를 7.75.
내가 지원하.
여기서 살짝 빨라. 7.25, 7%? 오케이.
널 엄호하겠다.
살짝 늦어. 7.25, 7.3, 7.3 가야겠다. 오케이.
날 믿어.
일단 테스트 잘 해봤고요. 확실하게 G 프로보다 성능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4K에 게이밍 전용으로 특화된 마우스다 보니까 가볍고 감도도 상당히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펌웨어도 최신 버전이고 페어링 다 끝났고, 실제 사용해본 결과 VGN F1 moba 마우스의 경우 가성비가 상당히 좋고 성능도 뛰어난 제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벼워서 손목이나 손가락에 무리가 적다는 점. 제가 이제 핑거 그립이다 보니까 확실히 손가락에 무리가 좀 적게 들어갈 것 같고요. 기존에 사용했던 가벼운 모델 중에 하나가 프나틱의 마야 8K 모델을 사용했었는데 약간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은 G 프로랑 비교를 했을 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은 사이즈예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5만원에 이 정도 성능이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4K dongle, 4K 무선 리시버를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처럼 헤매거나 연결이 안 될 경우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잘 아시는 분들이 답변으로 많이 도움을 또 드릴 테니까 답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하단에 구매했던 쿠팡 로켓 직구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일단 소정의 수수료는 파트너스 일환으로 저한테 좀 들어옵니다. 거의 1%에서 세금 떼면 뭐 5만원짜리를 만약에 구매를 하셔도 저한테 들어오는 거는 뭐 400원 내지 300원, 350원 이 정도 들어오는 거라서 큰 부담 없이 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 외에 그 moba 버전이 아니라 그냥 F1 버전이나 프로 버전, 프로 맥스 버전 다 가격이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moba 버전이 그 배터리 사용량이 가장 길게 나와 있어서 저는 moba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4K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배터리 소모량은 조금 더 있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기본 리시버는 1K라고 제가 알고 있고 4K 버전으로 리시버를 별도로 구매하시면 11,000원 정도 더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